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이재명은 이렇게 목숨 걸고 정치를 하고 있는데 조국은 진짜 꿀 빨고 있다. 조국이 뭘 했니? 조국 완전 꿀 빨았어. 언론이 존나 떠먹여줘. 유시민도 존나 떠먹여줘. 조국이 PK를 흔들고 있습니다. 유시민의 가설 맞을까? 조국이 흔드는 선거판 PK를 주목하라는 유시민. 주목해보니 어떻게 됐니? MBC랑 유시민이 똘똘 뭉쳐서 조국을 거의 대선 주자급으로 엄청난 투사로 묘사해줬지만 한석 나왔어. 이 조국 유시민 절반 이상 가져올 수도 있었는데 얘네들이 안 설쳤으면. 조국이 부산 경남 문재인과 함께 설치니까 보수 세력들 똘똘 결집해서 21대 총선 때보다 더 줄어들었어. 부산표가. 민심은 완전 돌아섰었는데 이재명으로. 21대 총선에서 부산에서 민주당 3석이었는데 지금 한석이야. 부산 전멸시킨 거라고 이 개새. 근데 유시민이 조국 떠먹이는 게 찬양하는 게 너무 가식적이고 유치한데 그거에 또 신나서 유시민 많이 배웠다고 좋아들 한다. 나 환장할 노릇이야. 유시민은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이재명은 찬양할 거리가 수백 수천 가지인데 이재명은 시원하게 찬양을 못하고 불쌍하다 하고 조국은 찬양할 게 없는데 조국이 뭐 비주얼이나 잘생기고 못생기고 떠나서 목소리나 표정이나 몸동작이나 손동작이나 이런 데서 보이는 어떤 느낌이 있어요. 그게 시한부 선고를 받은 남자의 마지막 몸부림 같은 이 좌파 쓰레기 운동권들의 감성팔이 재수없어. 근데 그게 좀 어느 정도 품격이 있어요. 싸 보이지가 않아. 조국이 목소리, 표정, 몸동작, 시한부 선고 받은 남자의 마지막 몸부림, 품격 하고 있는데 너는 언젠가는 밝혀진다. 내가 너는 깜빵 쳤는다. 유시민 진짜 제일 교활함이야. 유시민 이재명 잣대로 파헤쳐봐라. 얘 징역 한 20, 30년 거리 나온다. 얘는 왜 이렇게 꿀 빨고 방송하고 돈벌이 잘할까? 책만 내면 다 베스트셀러고 강연비 장난 아니고 여기저기 종편에서 막 불러줘. 무슨 낚시 방송이다 연애 프로그램까지 불러줘요. 뭐 대단한 지식인이라고. 왜 적폐 채널들이 불러줄까 유시민을? 이재명을 찬양을 이렇게 안 해줘 유시민은. 이재명이 불쌍하다? 이 정도? 마지못해서 해주는 칭찬들 있지. 박주민도 찬양해줬고 이탄희도 찬양해줬고 이런 댓글도 남겨주신 분이 있어. 유시민에 대해서. 유시민이 어떤 프로에서 이재명을 존경한다고 말하면서도 생뚱맞게 내가 이재명이었으면 그 어린 나이에 공장 취직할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불법이니까. 그것도 불법이니까 이걸 두 번이나 강조를 하더래요. 사실 불법이긴 하지. 지금 잣대로 봤을 때는 미성년자 취업이니까. 근데 그때는 먹고 살기 힘든 시기라서 그게 불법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시기인데 불법이라고 하는 거야. 이재명 불쌍하다고 하면서. 이재명의 고달픈 삶에 대해서 측은지심이라도 느끼지는 않고 뒤로 불법이니까 이걸 두 번이나 얘기하는 소패 같은. 그러면서 금수저 조국은 품격이 있다고 하고 무슨 몸동작 목소리가 막 멋있다 이러고 있어요. 미친 새끼.